것 같은데요.
지역 축제 초청 공문을 받아 다녀왔다라는 용산구청장님의 해명 자체가 사실이 아닙니다.
먼저
이게요, 제가 조금 전에 받은 의령군청에서 보낸 공문이에요. 여기 보면 28일 행사들에 초청을 한 겁니다. 왜냐? 28일이 행사가 개막하는 날이니까요. 용산구청에서는 구청장님 못 가신다고 답변하고 영상 축사를 보냈다고 하던데 사실입니까?
평일 업무 때문에 영상으로 먼저 개막식에는.
구청장님이 참사 이후 지금까지 계속 거짓 해명만 늘어놓고 계시고 열흘 동안 얼굴 한번 보이지 않고 31일 이후에 계속 사라져 계시지 않았습니까? 이런 태도가 정말로 책임을 지겠다라는 구청장의 태도가 맞는지를 묻고 싶은 겁니다. 거짓말 그만하십시오. 책임 있게 자료 정보 공개하시고 계속해서 거짓 해명으로 일관하고 있는 용산구청장님 사퇴하시기 바랍니다.